십오 절 상반절입니다. כולו בחכה העלה יגולהו בחרמו ויאספו 어, במכמלתו입니다. 여기 아트나흐, 자케카톤, 자케카톤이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가 꽤 보이는데요. 여기 העלה 또 parsing하고 여기 יגולהו 또 parsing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ויאספהו 요것도 parsing할 수 있고요. 어, 앞에서부터 해보면요. כולו는 kol에서 파생한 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kol이 every나 entire, whole 이런 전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כולו는 모두라는 뜻입니다. 어, 그 다음에 나오는 בחכה라는 말이 있는데요. 전치사 베에다가 카카라는 말이 왔습니다. 이 베가 in, by, with라는 뜻이고요. 카카가 어, 그 드래그라고 해야 될까요? 드래그가 아닌데요. Hook, hook입니다. 그 낚싯바늘, 낚시, 이 낚싯바늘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y hook라는 뜻이 되겠고요. העלה는 요거는 히필의 imperfect, perfect입니다. Perfect이고요. 삼 인칭 남성 단수의 알, 아, 아, 여기 아인 라메드 헤이가 어근입니다. עלה 동사가 go up이라는 뜻 혹은 ascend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올라가다라는 뜻입니다. 여기 자케카톤이 있으니까 꺾, 끊어보면요. 이렇습니다. 너희 모두는 어, 너희 모두는 그 낚싯바늘에 의해서 끌려갈 것이다. 왜 앞에서 그 דג, דגי הים이라는 말이 있었잖아요. 사람을 물고기처럼 다루신다 요런 얘기하면서요. 그 물고기가 이제 그 물고기가 낚싯바늘에 끌려가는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יגולהו 요것도 parsing할 수 있는데요. קרא imperfect입니다. 삼 인칭 남성 단수에다가 삼 인칭 남성 복수 후가 붙었습니다. 어근은 어, גימל 레쉬 레쉬 גרר 동사인데요. 요게 드래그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끌다, 끌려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삼 인칭 남성 단수가 주어이니 he라는 뜻이고요. He drags, he drags them 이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 삼 인칭 남성 복수 목적어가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בחרמו라는 말이 왔습니다. 전치사 베에다가 חרם이라는 말이 왔고 여기에 오가 붙었습니다. 이 오가 뭐냐면 his라는 삼 인칭 남성 단수 소유접미사고요. חרם이 무슨 뜻이냐면 net입니다. 그물이라는 뜻이죠. 베는 앞에서 봤듯이 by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by his net라는 뜻이 나왔습니다. 그가 그들을 끌었는데 뭘로 끌었냐? 그의 그물로 끌었다. 역시나 이 물고기 이미지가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 뒤에 있는 ויאספו, 야, יאספהו 요 단어를 parsing하면요.
카레 와이크톨입니다. 하고 역시나 삼 인칭 남성 단수에 후가 붙어서 삼 인칭 남성 복수 인칭 접미사가 왔습니다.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죠. 어근은 아이, 알레프 사맥 페이 아사프 동사인데요. 이게 모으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중요한 단어죠. 그래서 그가 그들을 모았다 라는 뜻이고요. 그러면은 요것도 보이지요? 빼에다가 미크말 미크말레토, 미크말레트라는 말에 오가 붙었습니다. 이 오가 his라는 뜻이고요. 미크말레트도 여기 앞에 나와 있는 헤렘이랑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물인 거지요. 그래서 그, 그의 그물로 로 그들을 모았다라는 뜻입니다. 어, 문맥을 다시 정리해 볼게요. 요게 느낌이 딱 오실 겁니다. 너희 모두, 그들 모두는 여기 빼가 있고요. 여기 또 빼가 있고요. 여기 또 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늘이었고 요거는 그물이었고 요것도 그물이었지요. 그래서 바늘로 그물로 그물로 잡, 올라갈 것이다, 끌려 잡혀갈 것이다, 모여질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모두가 잡혀갈 거다라는 뉘앙스가 강한 십오 절 상반절입니다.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쿨로 베카카 헤알라 예골레후 베헤레모 와야세페후 베미크메, 베미크말레토입니다.